부모님의 재혼으로 인해 배다른 여동생이 생겼다. 그녀의 이름은 아키라. 취미가 같아서 우리들은 늘 친하게 지내고 있다. 하지만 조금 싸가지 없는 성격이라 종종 도를 넘을 때가 있다.
형은 여자한테 인기 없지?
아니, 인기 많거든.
뭐? 예전에 나한테 인기 없다고 했잖아!
아닌데? 여친도 있어. 여친이 있다고 나도 모르게 거짓말을 해버렸다. 나중에 그 말을 한 것을 후회했다. 그런데 어쩌다 분위기가 이렇게 된 거지? 아까까지만 해도
형, 나 또 고백받았어.
아키라는 예쁘게 생겨서 가만히 있어도 남자들이 들러붙는다. 누가 고백했는데?
이 옆반 여자애가.
여자가? <laughs> 여자한테 고백받았어?
비웃지 말라고!
중성적인 외모에 오빠인 나를 형이라고 불러서 그런가 남녀 모두에게 인기가 많은 듯하다.
<laughs> 어차피 인기 없는 오빠가 비웃어 봤자지. 실은 내가 엄청 부러운 거지?
나! 그, 그런 거 아니거든!
형 지금까지 고백받은 적 없지?
있거든! 일일 일고백 매일 받고 있거든!
아, 네, 모쏠형님 구라 잘 들었습니다.
나는 사실 인기가 없다. 하지만 인기 없다고 인정하는 게 싫어서 무심코 거짓말을 했다. 그 일을 계기로 말싸움을 하던 중 사실 여친이 있어.
여친이라고? 거짓말이지?
있어, 진짜야.
거짓말! 형은 인기 없잖아! 전에 나한테 모쏠이라고 했잖아!
이야, 팩폭 좀 그만 날려라. 여동생이 갑자기 울기 시작하자마자 전화가 왔다. 여동생의 친구이자 내 친구의 여동생인 히나타였다.
누구야? 서, 설마...
그래, 그렇지. 말했지, 여친이 있다고.
뭐?
그러니 잠깐 나갔다 올게.
잠깐, 여친이라니 대체 누군데?
나는 아키라를 뒤로 한 채 방에 들어갔다.
여보세요? 오빠, 지금 시간 되세요?
무슨 일이야?
실은 오빠한테 할 얘기가 있어서요.
할 얘기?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 괜찮으시면 지금 만날 수 있을까요?
뭐? 지금?
만나서 얘기하는 편이 좋을 것 같아서요. 안 되시면 어쩔 수 없고요.
친한 친구 동생의 부탁이었기 때문에 나는 그녀를 만나러 가기로 했다. 잠깐 나갔다 올게.
형, 그 옷차림은 뭐야? 평소보다 신경 쓴 것 같은데.
그래? 평소랑 같은데.
어디가?
아, 데, 데, 데이트하러 가지. 지금 당장 만나자고 그래서.
뭐?
일단 다녀올게.
형, 잠깐만!
집을 나오면서 나는 아까 한 행동을 후회했다. 사실 나는 모쏠이 맞고 히나타랑은 그냥 친한 여동생 사이인데다 그냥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뿐인데 아키라한테는 나도 모르게 거짓말을 해버렸다. 히나타도 이 사실을 알면 당황하겠지. 나중에 둘한테 솔직하게 말해야겠다.
나는 형의 뒤를 몰래 미행하기로 했다. 형이 이상한 여자랑 만날 수도 있으니 어떤 여자인지 내가 가봐야겠어. 어쩐지 여친이 있다는 것도 거짓말 같고.
아, 여기에요, 오빠.
아, 미안. 기다리고 있었어?
아니요, 저도 지금 막 왔어요.
어? 오빠 여친이 설마 히나타? 두 사람 언제부터 사귀기 시작한 거지? 어제까지만 해도 셋이 같이 학교도 갔고 두 사람 사이에서 전혀 그런 느낌은 없었는데. 아이, 분명 그냥 친구 사이로 만나는 거겠지? 아이, 잘 안 들리는데. 좀 더 가까이 가볼까?
오빠, 이건 아키라한테는 비밀로 해주세요.
알았어. 걔한테 들키면 안 되지. 둘만의 비밀로 하자.
어? 둘만의 비밀이라니. 역시 둘은...
히나타와 이야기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자 거실에는 어두운 표정을 한 아키라가 앉아 있었다. 다녀왔어. 무슨 일 있었어?
어서 와. 딱히 별일 없는데.
어, 그래. 그럼 됐어.
그보다 형, 내 머리 좀 쓰다듬어 줄래?
갑자기 왜 그래?
아, 부탁이니까 제발.
뭐 쓰다듬는 것 정도야 괜찮겠지. 갑자기 얘가 왜 이러는 거지? 이제 됐어?
아, 고마워. <laughs>
싸가지 없긴 하지만 이럴 땐 정말 귀엽단 말이지.
그럼 다음은 안아줘.
그건 좀 힘든데.
어째서?
어째서라니. 남매끼리 그러는 건 이상하잖아.
오, 오해하지 마. 어디까지나 남매 간의 화해를 위한 포옹이라고.
화, 화해, 화해라고?
아까 심한 말을 한 사과의 의미야.
뭐 그런 거라면 괜찮겠지. 나도 아키라한테 거짓말했으니까.
좀 더 꽉 안아줘.
이, 이렇게?
어, 미안했어. 인기 없다고 바보 취급해서.
젠장. 갑자기 왜 이렇게 아키라가 귀여워 보이는 거지? 그보다도 여친 있다고 거짓말 친 걸 밝히기 어려워졌는걸. 그 뒤로 아키라는 내 방에 찾아왔다.
형, 같이 자자.
뭐, 뭐?
오, 오해하지 마! 화해의 의미라고.
어느 나라에서 화해를 그렇게 하냐? 그날 밤은 아키라가 옆에 있어서 도저히 잠을 잘 수 없었다. 설마 여친이 있다고 해서 저러는 건가?
이렇게 되니 더 밝히기 힘들어졌는걸. 그보다도 아키라, 넌 정말 왜 이렇게 귀여운 거니?
형은 여친이 있어도 나랑 같이 잘 수 있구나. 혹시 히나타와의 비밀을 지키기 위해서인 걸까? 아니면 여동생이라서 그런 걸까? 히나타는 정말 좋은 친구지만 형만큼은 양보하고 싶지 않아. 나도 히나타처럼 둘만의 비밀을 만들어야지.
일단 같이 자기는 잤는데 아침까지 아무 일도 없었다. 진짜다. 그렇게 뜬 눈으로 밤을 샌 우리들은 비틀거리며 학교에 갔다. 다녀올게요.
다녀오겠습니다. 어머나, 너희들 밤샜니? 조심히 다녀오렴.
오늘도 등굣길에 히나타와 만났다.
안녕. 두 사람 안색이 안 좋은데?
안녕.
어제 잠을 못 잤거든.
잠도 못 잘 정도로 어젯밤 둘이서 뭐 했어? 둘이 무슨 일 있었어?
나! 말 못해. 아키라랑 옆에 있어서 두근거려서 못 잤다고.
말 못해. 히나타 몰래 형이랑 둘만의 비밀을 만들려고 했다는 걸.
설마 밤새도록 게임한 거야? 둘이 정말 친하구나. 그러고 보니 이번 주 토요일에 놀러 가도 돼?
어, 놀러와.
아, 아, 그날은 좀...
어째서 아키라가 대답을 흐리는지 알 수 없었지만 어쨌든 히나타가 놀러오기로 했다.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약속대로 히나타가 놀러왔고 우리들은 같이 게임을 하기로 했다.
해냈다! <laughs> 드디어 이겼어!
<laughs> 많이 늘었네.
형! 다음은 나랑 싸우자!
나... 너랑? 보기와는 달리 아키라는 격투 게임을 정말 잘한다. 형으로서 볼품없을 정도로 아키라한테 이긴 적은 맨 처음 게임을 시작했던 한두 판밖에 없다. 넌 너무 잘해서 싫은데.
에게, 여동생한테 쫄았쥬?
음, 열받게 하네. 좋아, 남자의 자존심을 걸고 싸우자. 아키라와의 승부는 결국
네, 제가 이겼고요. 남자의 자존심은 어디 있죠?
젠장! 한 대도 때리지 못하고 나는 완벽하게 지고 말았다.
오빠, 기운 내세요.
응! 다시 해볼게.
단순한 녀석, 히나타가 응원해줬다고 금방 기운나서는.
아키라, 한 판 더 하자. 이번에야말로 남자의 자존심을 걸고.
아, 네, 또 졌고요.
아, 젠장!
아, <laughs> 오빠 힘내세요.
젠장, 못 이기겠어. 이 녀석 너무 잘한다고.
그럼 다음은 히나타! 싸우자!
응? 나 못하는데.
그래, 히나타는 너랑 달리 집에 처박혀서 게임만 하는 애가 아니라고.
씨, 아까부터 자꾸 히나타 편만 들고 형은 나보다 히나타가 더 소중한 거야?
승부는 실력이 비슷한 상대랑 해야지.
내가 비겁하다는 뜻이야?
그건 아니야. 그치만 히나타랑 너는 실력 차이가 너무 난다고.
싸우지 마세요.
알았어. 그럼 히나타가 제일 잘하는 요리로 승부하자.
뭐?
괜찮겠지? 요리라면 실력이 비슷하니까. 이미 히나타한테 형을 빼앗긴 상태에서 내가 졌지만 그래도 아직 희망은 있어. 내 맛있는 요리를 먹으면 형은 나한테 돌아올 거야. 이건 형의 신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승부야.
너 말야, 맨날 집에서 요리만 하는 히나타한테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나도 요리할 줄 알아!
할 줄 아는 거랑 잘하는 건 다르다고. 게다가 갑자기 대결하자고 하면 히나타도 곤란해할 거 아니야.
요리 대결이라 재밌겠네요. 해보죠.
아, 그래? 의외로 적응이 빠르구나.
그럼 히나타, 승부하자!
지지 않을 거야.
그럼 나는 잠깐 나갔다 올게. 곧 비가 올 것 같은 날씨였지만 나는 어떤 일을 위해 잠시 집을 나갔다. 약 한 시간 뒤 내가 일을 마치고 돌아오자 두 사람이 요리를 끝냈다. 일단 히나타가 만든 요리를 먹어보기로 했다. 아, 이 감자조림 맛있는데 다른 요리도 최고야.
입에 맞아서 다행이에요.
예상대로 히나타가 만든 요리는 모두 맛있었다. 엄마가 해준 밥같이 마음이 따뜻해지는 맛이었다. 모든 요리에 정성이 가득 담겨 있어 나는 정말 만족스러운 식사를 했다. 아, 잘 먹었어. 그럼 배도 부르니 이만.
잠깐 기다려, 형.
아, 아, 왜 그래?
어디 가려고? 내 요리도 먹어봐야지.
아, 맞다. 그랬었지. 사실 히나타가 만든 것만 먹으려고 했는데 그래도 모처럼 여동생이 만든 요리니까 한번 먹어볼까. 나는 여동생이 만든 요리를 먹었다. 어? 맛있는데?
그치? <laughs> 어때, 내 요리 실력이?
아, 놀라워. 이 스프 밥이랑 잘 어울리는데? 어쩐지 어렸을 때가 생각나는 맛이야.
아, 아, 그거 끓는 물에 분말 스프를 넣고 전자레인지로 데운 냉동만두를 넣은 요리야. 거기다가 간마늘이랑 고추장도 같이 넣었어.
그랬구나. 뭐야, 직접 만든 요리가 아니잖아!
어, 어쨌든 요리잖아. 물 끓이고 전자레인지도 돌리고.
냉동식품으로 요리를 만들었으면서 어째서 그렇게 당당한 거야!
그럼 이번엔 햄김치 감자말이를 먹어봐.
맛있는데? 이것도 어디서 먹어본 것 같은데 밥이랑 잘 어울린다.
그거 슈퍼에서 파는 감자 샐러드랑 햄을 싸서 위에 치즈를 올려서 오븐에 구운 거야.
그렇구나. 그, 그냥 요리들을 섞은 것뿐이잖아!
아이, 섞어서 만들었지만 내장만큼은 듬뿍 담겨있다고!
어쩐지 내겐 좀 권태기 남편한테 차려주는 밥상 같은 느낌이 드는걸. 놀랍게도 아키라는 이 요리들을 만들기 위해 오직 전자레인지와 커피포트만 사용했다고 한다. 요리에 이름을 붙인다면 아키라의 인스턴트 밥상이라고 해야 할까. 요리 대결은 히나타가 이겼어.
아, <laughs> 이거 기뻐해도 되나?
어, 어째서!
아키라의 요리도 맛있었지만 뭐라고 해야 할까, 조금 그래서.
아, 싫어! 내가 이겼다고 해줘! 날 버리지 마, 형!
뭐, 무슨 소리라는 거야?
형이 히나타랑 사귀면 더는 나랑 놀아주지 않을 거잖아!
뭐? 내가 오빠랑 사귄다고?
야, 대체 무슨 소리야?
시침이 떼지 마! 저번에 히나타랑 데이트했잖아! 나한테 비밀로 하고 둘이 사귀고 있잖아!
아, 아키라, 오해야 그건.
뭐?
나랑 오빠는 사귀는 사이가 아니야.
그럼 어째서 둘이 몰래 만난 거야?
아, 그건 말이지. 조금 이르지만 나는 아까 나가서 사온 생일 케이크를 가져왔다. 오늘 생일이지? 축하해, 아키라.
어?
이거는 내 선물이야. 사실 오빠한테 네가 뭘 좋아하는지 물어봤거든.
히나타가 아키라의 깜짝 생일 파티를 준비하자고 했다는 걸 말하자.
그럼 두 사람은 날 위해서...
그래. 갑자기 요리 대결을 시작했을 땐 좀 당황스러웠어.
안 그래도 요리해야 했는데 잘 됐죠 뭐.
형, 히나타... 오해해서 정말 미안해.
괜찮아, 아키라. 지금부터 생일 파티하자.
빨리 와. 촛불 꺼야지.
아!
이런저런 일이 있었지만 다행히 아키라의 오해도 풀리고 생일 파티도 무사히 마쳤다. 하지만 그날 밤 아키라가 내 방에 와서 우리들은 또 같이 자게 되었다.
형, 인기 없다고 말해서 미안해. 나 형이 너무 좋아. 형은 내게 너무 멋있는 사람이니까 걱정하지 마.
아, 그래? 걱정 안 해도 되는 일인가? 나야말로 여친이 있다고 거짓말해서 미안해. 그때는 조금 열받았었거든. 히나타한테는 아까 사과하고 왔어.
아니야, 내 잘못도 있어. 그치만 거짓말은 아닌걸. 오빠 여친은 바로 여기에 있잖아.
뭐? 여기에 히나타 말고 누가 있다는 거야?
나 말이야, 바로 나.
뭐?
형, 사랑해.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이렇게 우리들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다. 오늘 밤도 너무 귀여운 아키라 때문에 나는 잠을 이룰 수 없겠지.